안길 수도 있고요.
빨리 와. 왜 사심? 왜 그렇게 사심? 왜 그렇게 사세요? 어, 오징어다. 뜬뜬뜬. 오징어 게임 노래 뭐지?
네?
다시 해봐.
왜?
와, 소주시네요, 님. 어깨가 넓은 건가?
감사합니다.
어깨가 넓은 건가?
붕어빵 룩 자매.
안녕하세요. 하지마.
친해요.
하지마.
저희 친해요.
하지마. 하지 말라고.
저희 친해요. 저희 친해요.
하지 말라니까.
어디 가볼래?
일단.
아, 병신. <laughs> 아, 왜 그래? <laughs> 아, 지갑 찾아? <laughs> 가방에 아무것도 없네요. 그냥 폼이네요.
붕어빵이 없어서요.
붕어빵 가방이죠.
네. 기분이 좋네요. 이렇게 나오니까.
<laughs> 아무도 우리 못 알아볼 것 같아요.
검둥이 된 기분이란.
이런 거 하고 같이 나올 사람이 있어서 행복해.
나는 싫어. 잠깐만 구경하는 거야.
왜? 알겠어. 돈은 쓰지 말자. 개 신났네.
나가자.
그래? 안녕히 계세요. 어떡하지? 어떡하지? 어? 어떡하지? 아유, 너무 그러지 마. 너무 속상해하지 마. 또 찍는다. 또 찍는다. 아휴, 가자. <laughs> 야, 울지 마. 붕어빵이 우리한테 먹히기 싫었겠지. 그치?
붕어빵 사려고 한 달 동안 돈 모았단 말이야.
한 달 동안 얼마?
5,000원 모았단 말이야. 붕어빵 사려고.
<laughs> 따라와. 어디든 있겠지. 저기! 저기 뭐 하나 있어. 뭐 하나 있는 것 같은데? 아닌가? 저기 저거 천막. 투명색. 받아가잖아, 뭐. <laughs> <laughs> 있지, 저거지. 있네. 근데 슈붕이 없으면 어떡할래?
나 그런 거 없는데.
나도. 제발, 제발.
깔끔해가지고 지금 30분 기다려야 된다니?
나도 기다려. 그냥 여기 옆에 정자에서 휴대폰만 뚜두두두.
안녕하세요.
2개에 1,000원.
그래도 2개 1,000원, 5,000원?
4개 남아있는데. 아.
팥 2,000원. 그럼 두 개만 사갈까? 어, 엄마 하나 먹는데. 진짜? 그럼 4,000원치 하고.
미안해, 미안해.
예, 예.
알았어. 좋아. 자그마치 10개. 좋아. 내 가방에 붕어빵 냄새 묻히니까 좋아.
붕어빵 가방. 응, 좋아.
가자, 먹자!
언니, 가서 먹자!
가면서 10개 다 먹을래? 엄마한테 길 가면서 휴대폰 한다고 다 캐. 다 캐.
캐라, 캐라!
<laughs>
붕어빵 샀으니까 됐거든. 니 돈 보내리.
싫어.
돈 보내라.
싫은데? 그걸 또 보정을 하고 앉았냐? 이 붕어빵을 보정을 하고 앉았냐고.
응, 겨울 느낌 나게 포장해야 된다고.
아.
야, 친구야! 니 덕분에 붕어빵 샀다, 이, 어이?
모래기 난징아.
니 덕분에, 어이? 니 덕분에 붕어빵 샀다고.
모래기 난징아, 여기 손 올리는 것도 힘들어 보이는데.
붕어빵 샀다고, 덕분에.
아, 냄새 겁나 배기겠네. <laughs> 어? 냄새 매우 겁나 배기겠다고.
기축해 처발해서 널 먹는다고. 아이스티 하나 들고 갈래?
어?
아이스티 하나 들고 갈래?
좋지?
아이스티만 사면 되지.
야, 야, 그거 끊어지면 어떡해.
아이스티만 사면 돼. 몰라. 어, 저기 뭐지? 들어가.
<laughs> 왜 그래?
들어가. 예? 그럼 여기 못 들어가?
복숭아 먹을까? 그림체 먹을까? 복숭아 먹을까? 그림체 먹을까? 같이 먹을까? 그래? 그래? 야, 그거 왜 풀어?
더워서.
위로 해, 위로.
아.
너는 조금 더 귀엽게 할 수 있다는 걸 보여줘.
응.
<laughs> 와, 대나무 헬리콥터. 대나무 헬리콥터구나.
예쁜데? 냠냠 good! 냠냠 good!
한 입만.
응. <laughs> 왜? 무슨 뜻이야?
녹차가 와, 짱 진하다.
네가 이것만 먹었어. 냠냠.
뭐 한겨울이냐? 어? 아니고.